술을 마시면 잠이 오는 이유는 주로 알코올이 신경계에 미치는 영향 때문입니다. 알코올은 중추신경 억제제로 작용하여 뇌의 활동을 느리게 하고 진정 효과를 나타냅니다. 몇 가지 주요 이유는 다음과 같습니다. GABA 활성화. 알코올은 뇌에서 GABA 감마-아미노뷰티르산라는 신경전달물질의 활성을 증가시킵니다. GABA는 진정작용을 하는 억제성 신경전달물질로 뇌의 과도한 활동을 억제하고 몸을 이완시켜 졸음이 오게 만듭니다. 아데노신 증가. 알코올 섭취는 아데노신이라는 화학물질의 농도를 높이는데 이 물질은 뇌에서 졸음을 유도하는 역할을 합니다. 알코올을 마시면 아데노신이 증가해 일시적으로 잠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. REM 수면 억제. 알코올은 수면의 질에도 영향을 미치는데 특히 꿈을 꾸는 단계인 REM 수면을 억제합니다. 이로 인해 알코올을 마시면 초기에는 빠르게 잠이 들 수 있지만 수면의 질은 낮아지며 깊고 안정된 수면을 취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. 혈당 저하. 알코올은 혈당을 낮추는 작용도 있어 피로감과 졸음을 유도할 수 있습니다. 결론적으로 술을 마시면 초기에는 졸음이 오고 잠에 들기 쉬울 수 있지만 수면의 질은 떨어지고 깊은 잠을 유지하기 어려워지는 경우가 많습니다.